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름보다 인물이 낫다는 이갑숙교수 인사드립니다. 네, 이 시간을 기억하고 기다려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감사라는 단어와 감동이라는 단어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언제냐면 쉽지 않은 일을 할 때요. 두 번째, 당연하지 않은 일을 할 때예요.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기까지 쉬울 것 같았지만 쉽지 않으셨어요. 왜냐? 시간과 돈을 투자하고 이 시간에 할 또 다른 뭔가를 포기하고 이렇게 화상이지만 저와 마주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가 얼마나 감동, 감사가 넘치는 자리인지 모릅니다. 자, 이왕이면 우리 어, 액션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감동, 감사 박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감동은 가슴으로, 가슴으로 느끼니까 감동 칩니다. 감동, 감동, 짝짝. 감사는 배다 손을 내고 배꼽 인사. 감사, 감사, 짝짝. 감동 짝, 감사 짝, 감동, 감사, 짝짝. 야, 네. 자, 돌발 퀴즈 나갑니다. 가장 뜨거운 전화는 무슨 저, 전화요? 가장 뜨거운 전화. 네, 답들 나오죠. 화상전화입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화상으로라도 수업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또 우리 화상이라는 화상전화 얘기 나왔으니까 바로 또 화상 아뜨거 박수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떻게? 자, 화상은 얼굴로 이렇게 보잖아요. 그래서 얼굴을 톡톡 치면, 자, 화상, 화상, 짝, 짝, 뜨겁잖아요. 아 뜨거, 아 뜨거, 짝, 짝, 화상, 짝, 아 뜨거, 짝, 화상, 아 뜨거, 짝, 짝, 야. 네. 자, 그러면 삼 단계로 이거를, 자, 일 단계 감동 감사 박수, 이 단계 화상 아 뜨거 박수, 그 다음 삼 단계는 뭘까요? 이 두 개를 한꺼번에 다 하는 거죠. 그럼 몇 개가 돼요? 감동, 감사, 화상, 아 뜨거. 이거 네 가지 넣어서 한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자, 합니다. 감동, 감동, 짝짝, 감사, 감사, 짝짝, 화상, 화상, 짝짝, 아 뜨거, 아 뜨거, 짝짝, 감동 짝, 감사 짝, 화상 짝, 아 뜨거 짝, 감동, 감사, 화상, 아 뜨거, 짝짝, 야. 네. 아우, 저도 막 하면 헷갈리니까 우리 선생님들 잘하려는 방법은 뭔지 압니까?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시간 관계상 제가 한 번만 했습니다. 자, 어느 추운 겨울날 두 친구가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한 친구가 뒤늦게 도착해서 부랴부랴 들어갔는데 그 카페 입구에서는 할머니가 꽃을 팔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젊은이에게, 젊은이 꽃 좀 사가요. 그러니까요. 꽃을 파는 할머니 행색을 보니까 넉넉지 못한 형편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 했어요. 그래서 아이고 이를 보고 마음에 쓰였더니 그가 이제 이런 거야. 할머니에게, 할머니 이렇게 추운데 왜 꽃을 팔고 계세요? 그러니까 음 우리 손녀가 아픈데 약값이 없어서 꽃을 팔아야만 우리 손녀딸 약을 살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할머니의 딱한 사정을 들은 이, 이 젊은이가 아유 원래 꽃의 가격보다 더 많은 돈을 주고 그냥 꽃을 샀어요. 그리고는 이제 친구 만나기 위해서 막 카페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야, 너 이 꽃 저 할머니한테 샀지? 야, 너한테 그 꽃 판 할머니 있잖아. 그 싹 다 거짓말이야. 항상 손녀 얘기하지만 할머니한테는 아예 손녀가 없어 없어. 그러자 꽃을 산 친구의 얼굴이 갑자기 환하게 밝아지면서 이런 거예요. 정말? 할머니가 손녀가 없어? 그러면 저 할머니가 말한 손녀딸 안 아픈 거네? 그렇지. 그랬더니 아우, 정말 다행이다. 아니 당연히 속았다며 화를 낼 줄 알았더니 거야. 정말 다행이다 그래. 꽃을 파는 할머니에게 아픈 손녀가 없다는 것이 이 청년에게는 너무너무 다행이라 생각한 거예요. 이런 반전, 이 주인공의 반전이 담긴 이게 해외 씨에프의 내용이었어요. 네, 우리는 누군가에게 속았을 때 또는 손해를 봤을 때 잠도 오지 않을 만큼만 분통을 터뜨리기도 하지요. 이야기 속의 이 주인공도 할머니에게 속았다는 사실에 꽃을 도로 갖다 주고 꽃값을 되돌려 받을 수도 있지만 세상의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부정적인 생각보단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 젊은이는 행복을 만들어 가잖아요. 네, 누군가 잘못으로 내가 고생하는 것이 내가 잘못을 저지른 것보다 낫고 또 남을 믿지 못하는 것보다 내가 속은, 속아 넘어가는 것이 훨씬 행복하다. 네, 이게 사, 세무엘 존슨이 한 말입니다. 네.